네, 아는 기자 사회부 법조팀 송정현 기자와 함께하겠습니다. 자, 송 기자, 가장 궁금한 건 뭐 법원이 윤 대통령 측의 이 구속 취소 요구를 받아줄지예요.
네, 윤 대통령 측이 법원에 구속 취소 청구를 했던 게 지난 사 일이었거든요. 법원은 청구서 접수 일주일 만에 결론을 내려야 되기 때문에 윤 대통령의 구속 취소 여부는 늦어도 모레, 이르면 내일 결정이 될 예정입니다.
음, 이번 주라는 건데 대통령 측이 구속 취소를 주장하는 그 근거는 뭔가요?
네, 대통령 측은요, 이미 구속기한이 끝났다 이렇게 주장하고 있거든요. 검찰이 윤 대통령을 내란 우두머리 혐의로 구속 기소한 게 지난달 이십육 일 오후 일곱 시쯤입니다. 그런데 대통령 측은 하루 전인 이십오 일 밤 열두 시에 구속기한이 이미 끝났다. 그러니까 기소 전에 풀려났어야 한다. 이렇게 주장하고 있는 겁니다. 원래 윤 대통령의 구속기간은 이십사 일 자정까지였는데요. 중간에 대통령 측이 이 체포 적법한지 가려달라면서 법원에 체포 적부심을 신청했었죠. 체포 적부심에 걸린 시간만큼 구속 만료 시점이 늦춰지는 걸 감안해도 이십오 일 밤 열두 시면 구속기간이 끝난다는 겁니다. 반면 검찰은 추가된 시간을 계산한다고 해도 이십육 일 오후 일곱 시 반까지는 구속이 가능하다는 입장입니다. 그러니까 자신들은 구속기간이 끝나기 전에 기소를 했다는 거죠. 법원이 구속을 취소하면 윤 대통령은 구치소에서 풀려나서 불구속 상태로 탄핵 심판과 형사재판을 받을 수 있게 되거든요. 법원이 어떤 결정을 내릴지 주목되는 이유입니다.
음, 이번 주 탄핵 심판에서는 본격적으로 이 부정선거에 대해서 다룬다면서요.
네, 맞습니다. 당장 화요일 칠 차 변론기일에서는요, 부정선거 관련 증인들이 줄줄이 나옵니다. 백종욱 전 국가정보원 삼 차장, 김용빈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사무총장 등이 증인으로 나서는데요. 부정선거 의혹은 대통령이 비상계엄을 선포한 핵심 이유죠. 그런데 실체가 있는지를 두고는 주장이 크게 엇갈리고 있습니다.
투표함을 개함을 했을 때 여러 가지 상식적으로 납득이 안 가는 엉터리 투표지들이 많이 나와 있기 때문에.
어느 누구도 부정선거가 어떤 방식으로 행해졌는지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분이 없지 않습니까? 네.
백종욱 전 국정원 차장은 지난 이천이십삼 년 국정원의 선관위 보안점검에 참여한 인물인데요. 점검 결과 시스템의 취약점을 확인했다고 밝힌 적이 있었거든요. 대통령 측은 칠 차 변론에서 이 부분을 집중적으로 파고들 걸로 보입니다.
음, 송 기자, 어, 이번 주에 두 차례 변론기일이 끝나면 뭐 선고만 남게 되는 거예요? 뭡니까?
네, 헌재가 정한 탄핵 심판 변론 기일은 이번 주 목요일 팔 차까지만 잡혀 있습니다. 이후 기일에 대해서는 미정인 상태인데요. 헌재에 출석한 증인들의 말이 또 수사 기록 등과 다른 경우도 있어서 헌재가 추가 기일을 잡을 거라는 관측이 우세합니다. 한덕수 국무총리, 이경민 국군방첩사령관 직무대리 등이 추가로 증언대에 설 가능성이 있는 겁니다.
네, 지금까지 아는 기자였습니다.